안녕하세요, 론파일러입니다. 오늘은 제가 동구 일산지에 나와 있어요. 울산 동구 일산지 해수욕장에 나와 있는데 오늘 물건 분석 좀 할게요. 채권 소개, 그러니까 저희가 어떻게 수익률을 냈는지 좀 보여드릴까 해요. 해당 물건은 제가 사실은 2024년 작년 연말경, 그러니까 울산 신협의 11월 채권 매각 리스트에 있던 물건인데 오피스텔 물건이라서 좀 하이라이트도 하지 않았죠. 거들떠 보지도 않던 누구나가 뭐 그런 물건이었는데, 제가 사실 아직 좀 욕심이 많아서 주말에 가족들하고 이렇게 바닷가나 이런 데를 다니는데 임장을 가요. 그러니까 채권 리스트에 나와 있는 그 요즘 또 채권 리스트를 보면 사실 뭐 시외 지역에 있는 카페도 많이 나오고 또 아파트 이 바닷가 근처에 있는 뭐 펜션이나 카페 이런 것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있어서 뭐 가족들하고 시간을 보내야 되는 주말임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제 임장을 가면서 이제 그 카페나 이런 데를 가는데 그 신협의 채권 리스트에서 울산 일산지 주소를 봤어요. 봐서 일산지 바닷가 저희 잘 아는 데고 하니까 커피 마시러 가자 하고 작년 11월 말경에 제가 왔었어요. 왔는데 뭐 당시에 이제 조선업의 훈풍이 불기도 시작하고 분위기가 좋았어요. 좋고 또 제가 아는 물건지기도 하고, 바로 네이버 호가를 봤더니 그때 당시에 네이버에 이게 7개 호실이었는데 큰 타입 5채, 작은 타입 2채였는데 큰 타입은 사실 네이버에 이제 호가가 2억, 매가가 2억에 나와 있었고 작은 거는 1억 2천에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이제 제가 동구에 같이 또 일을 하는 소장님들이 계신데 소장님들하고 또 이야기를 나눴죠. 이거 어떻게 얼마에 팔 수 있겠냐 그랬더니 뭐 신협에서 사실 이 물건을 내놓은 상태였어요. 이 소장님들한테도. 그런데 사실 소장님들 입장에서는 이 유동화되어 있는 물건을 또 팔기가 쉽진 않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번 가져와 볼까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제가 좀 뜸을 들이다가 당시에 제가 또 회사 equity가 좀 있어서 연말에 결산은행이 이제 결산을 앞두고 있는 걸 아니까 뭐 질권도 필요 없다. 당시 채권 원금이 6억 7천, 그리고 채권 최고액이 7억 6천이고 감정가는 한 13억 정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5억 6천에 달라라고 했더니 이제 너무 바쁘셨어요. 그때 바쁘셨고 좀 뜸을 들이시다가 그래 하자, 채권 양수도 계약하자, 질권도 필요 없다고 하니 바로 털어내겠다라고 하셨다가 그때 뭐 또 이제 누가 사겠다라고 라고 하는 말이 이제 오가고 하니까 아 이거 명도, 제가 명도를 요청을 하니까 또 좀 복잡해지는 게 있어서 좀 다음 연도 상반기에 우리 이야기하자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뭐 한쪽으로 이제 제 론 파일 중에 한켠으로 이제 밀어두고 이제 올해가 왔죠. 왔고 좀 기다리고 있는데 이 소장님 중에 이제 한 분이 연락이 오신 거예요. 이 매수자가 나타났다. 사겠다. 얼마에? 7억에. 7억이면 사실 그 네이버 호가에 비해서는 너무 터무니없는 가격이죠. 하지만 우리 입장에서는 exit도 빠르고, 그리고 사실 실거래는 그렇게 높지 않거든요. 오피스텔에 대한 그 인지도가 워낙 요즘 대출도 잘 안 나오고 하니까. 근데 당시에 제가 그 부산의 모 수협으로부터 본대출 승인을 가승인을 받았어요. 6억 1천에 받았고 7억에 바로 매각하고 나오면 수익률이 엄청 높으니까 다시 신협에 전화를 했습니다. 해서 그 매수자, 그러니까 사고자 하시는 분의 이야기를 좀 들어봤더니 연세가 좀 있으시고 이제 현금이 한 10억 정도 있으신데 이게 이제 수익이 없으시다 보니까 캐시 카우 현금 흐름을 만들고 싶으시다 보니 그래서 대출도 없이 사겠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월세 수익을 내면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이번 주에 또 트럼프의 장남이 그 정용진 회장의 베스트 프렌드로 이렇게 울산에 이제 그 해군 장관하고 이렇게 또 방문을 한다고 하네요. 하고 또 일산지에 호재가 있습니다. 이게 울산 동구에서 예전에는 중공업 이 산업이 조선업이 어려워서 근로자를 많이 좀 돌려보냈었는데 요즘은 유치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울산 동구 지자체에서 이 조선업 관련 종사자에게 임대료를 50만 원씩 지원을 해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 지역을 아는데 조선업 관련 종사자가 아닐 수가 없는 지역이거든요, 여기가. 그러니까 임차인을 구하기도 쉽고 임대 수요가 늘어나고 있고, 그러니까 그분도 사실 엄청 싸게 사시는 거죠. 그래서 수협 상무님께 다시 전화를 해서 이 물건 뭐 저한테 주십시오 하니까 오히려 더 깎아주시더라고요. 5억 2천으로. 근데 사실 이래요. 이게 왜 5억 2천까지 깎을 수 있었냐면 7세대 중에 4세대가 이 임차가 나가 있는 상황이고 그 보증금 3,200만 원이 이제 은행의 수신계좌로 환급이 된 거죠. 상계 처리가 돼버린 거죠. 그래서 그 금액만큼 깎아서 실질적 채권 매입가는 5억 5,200입니다. 5억 5,200에 7억 exit를 목표로 두고 있었는데 또 지난주에, 그러니까 지난달 말에 채권 양수도 계약을 했고 또 지난주에 그 상무님께서 전화가 오셔서 한 채 팔아도 되냐. 저는 좀 당황했어요. 그 우리가 사실 채권 양수도 계약에 도장만 찍었지 계약금을 안 드렸거든요. 이게 왜 그렇게 되냐면 법인 물건이다 보니까 질권 대출이 또 90% 가능해서 저희가 그 계약금 10%를 잔금으로 이렇게 갈음한다 이런 식으로 계약서를 쓰고, 또 지금 equity가 안 들어갔는데 저희가 채권 양수도 계약을 했으니 이제 공매다 보니까 우선 수익권자가 된 거죠. 채권자가 된 거죠. 그래서 그 한 채를 뭐 팔면 어떻게 되냐라고 말씀드렸더니, 아, 수익은 너희가 가져가는 건데 내가 미리 이제 아는 데다가 내놨던 물건이니까 사겠다 하니 뭐 공매 최저가로 사겠다라고 한다 그러면 수익은 너희가 가져가고 좀 파는 게 어떻냐. 저희 목표 매수가보다 이제 공매 최저가가 사실 더 높거든요. 최당 큰 평수를 가져간다고 하시는데 2천만 원 더 받아요. 그러면 저희는 이제 7억 2천에 파는 거고 5억 2천에 샀으니까 그냥 5,200만 원이 투입되자마자 바로 수의계약을 해서 exit를 하게 되면 한 달이 안 걸리는 시간에 저희가 뭐 한 1억 5천 정도 버는 거죠. 이게 말이 안 되죠. 이게 연수익률로 따지면 2400% 정도 된다고 볼 수 있는데, 이게 막 사기꾼 같지만 <laughs> 이게 채권 세계입니다. 채권 세계고 채권이 이렇다는 거죠. 근데 이게 좀 특이한 케이스긴 해요. 공매기도 하고 엄청 빠르게 빠르게 exit 할 수 있는 원매자를 구한 상태고, 그렇다 보니까 좀 가능하기도 하지만 저와 같이 이렇게 발로 뛰고 주말에 또 가족들한테는 좀 미안하지만 임장을 다니다 보면 힘들다는 오피스텔 물건으로도 이렇게 높은 수익률을 낼 수 있다는 것. 그리고 제가 또 유튜브에서 봤는데 뭐 모텔을 경매로 낙찰받으면 뭐 20억짜리를 제가 좋아하는 유튜버인데도 좀 어불성설인 말을 해요. 그러니까 20억짜리를 10억에 샀어요. 샀는데 이제 시설자금 대출이 안 나와서 equity가 더 들어가게 되고 안에 누가 뭐 분탕질을 해놨다, 막 물을 틀어놓고 가서 막 엉망이 됐다. 이거는 극소수의 내용을 가지고 저렴하게 살 수도 있는 거를 equity가 적게 들어가야 된다는 이유로 더 주고 사야 된다. 이건 말이 안 돼요. 그럼 NPL로 사면 되죠. 모텔을 NPL로 사면 되고, 이 대출을 모르니까 그래요. 대출을 못 받으니까 그런 얘기를 하시는 건데, 제가 좋아하는 유튜버시긴 한데 그 어떤 특정한 좀 어려운 케이스를 가지고 이 매도하면 안 됩니다. 안 되고, 채권은, 좋은 채권은 내가 리서치하고 내가 개발해야 된다. 채권 리스트에 뭐 오피스텔이다, 나대지다, 모텔이다, 그냥 하이라이트 안 하시고 넘기시면 안 된다는 거죠. 저처럼 제가 제 자랑하는 게 아니라 <laughs> 이제 주말에도 좀 임장을 다니고 발굴하고 연구하면 이런 높은 수익률을 낼 수도 있습니다. 남들이 모두 다가 힘들다고 하는 오피스텔 물건으로 이 단기간에 고수익을 낼 수도 있는 것이고, 많이 공부를 해야 됩니다. 제가 다음 영상에는 그 공부를 좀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채권의 물건화에 대해서 제가 좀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